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바울의 옥중 서신인 골로새서 말씀 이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말씀입니다. 일 장 십삼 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한 문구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표현 또는 하늘나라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표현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는 그런 서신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러한 표현을 씁니다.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하나님의 나라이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다라고 표현합니다. 십사 절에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 우리 죄사함은 예수 안에 있을 때 얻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는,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요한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을 우리에게 볼 수 있게 해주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의 말씀, 복음서의 말씀 가운데 이러한 흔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창조의 비밀도 나타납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시는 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창조 사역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칠 절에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창조의 주체자이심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팔 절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시다 라고 하는 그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그 구속의 피로 말미암아 화평, 샬롬을 예수께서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물의, 제물의 피, 또 여러 가지 그러한 구약의 그러한 제사들의 모습들이 있지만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갈라질 수밖에 없었던, 함께 있고 싶으나 함께 있을 수 없었던 그런 존재에서 하나님과 화목의 존재로 하나가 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지만 그 죄된 것을 벗어버림을 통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은 무엇이냐면 악한 행실. 악한 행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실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그 모든 행실을 악한 행실이라고 말합니다. 뭐 사람의 마음은 자기 중심적으로 움직입니다. 선한 것 같으나 결국 그 모든 것들을 총합을 따져보면 악한 부분이 당연히 섞여 있고 또 많이 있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하는 행동들이 그만큼 많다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적대했었던 우리들이 이십이 절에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바울은 이러한 단어들을 참 정확하고 세상 말로는 논리적으로 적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체의 죽음으로, 예수께서 그 육체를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의 죽음이 아닙니다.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셨다, 화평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를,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가 되게 하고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화목해 하시고 죄를 씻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어, 구약에 있었던 에스더의 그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뭐냐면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위해서, 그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정결하게 하는 조건들을 몇 개월 동안, 또 오랜 기간 동안은 씻고 준비하고 그 향이 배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준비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편을 어, 맞이하게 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우리 안에 여러 죄된 것과 오염된 것들이 있는데 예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씻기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셨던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할 것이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것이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 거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가 믿음 안에 서서 굳건하게 서서 그 복음의 소망을, 천국에 대한 소망을, 영생에 대한 소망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마지막 때까지 우리가 있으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까지 우리가 있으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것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함을, 그것은 믿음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들을 행할 때 믿음으로써 그것을 견뎌낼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그 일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기다릴 때도 있죠. 그리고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기대, 소망에 따라서 우리가 또 견디는 것이 있죠. 아, 이 일을 내가 견뎌내면, 이 일들을 행하면, 아, 이런 일들을 내가 누릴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소망이 있는데, 이 땅 가운데의 소망도 우리를 견디게 하는데, 하나님의 것을 소망하는 것, 영원한 것을 소망하는 것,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소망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천국 안에, 하나님 나라 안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안에 우리를 화목케 된 자로 서게 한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일은 모든 백성에게 전파된 것이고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것이고 이 일을 위하여 자신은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로, 복음의 비밀을 아는 자라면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을 전할 수 있어야 하고 믿음 안에 흔들리지 아니해야 하며 소망을 가진 자로서 군 안에서 여러 가지 소망도 있고 직장 안에서 여러 가지 소망도 있을 수 있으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힘차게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고 주의 일꾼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복음의 일꾼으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나아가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널리 삶 속에 증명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